박수무당입니다. 지난달 십팔 일 하연수 배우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작년에 작업한 화조도 판매합니다. 벽에 걸 수 있는 족자입니다. 라며 작품 사진을 올렸습니다. 이를 본 한 네티즌은 댓글을 통해 연수님이 직접 작업한 건가요? 라고 질문했습니다. 이에 하연수 배우는 오백 번 정도 받은 질문이라 씁쓸하네요. 이젠 좀 알아주셨으면 라고 답했습니다. 하연수 배우의 댓글을 본 네티즌들은 단순히 궁금해서 물어본 팬에게 너무 까칠하게 반응했다 라고 하연수 배우의 태도를 비판했습니다. 하연수 배우의 이 같은 대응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빠르게 퍼졌으며 이른바 태도 논란이 일게 됩니다. 이후 하연수 배우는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을 비공개로 전환해둔 상태입니다. 사실 하연수 배우는 과거에도 이런 비슷한 비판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한 네티즌이 하연수 배우의 페이스북 계정에 반복적으로 결혼해달라는 댓글을 달자 하 배우는 불쾌합니다. 제가 정말 이런 농담을 싫어합니다. 항상 소름 돋을 정도로 똑같은 댓글이기에 기억합니다. 제가 올리는 게시물마다 결혼 결혼하며 댓글 다시는 행동이 너무 지나치신 것 같네요. 라고 답했습니다. 이에 대해 대중의 사랑으로 먹고 사는 연예인이 자신에 대한 사랑을 표현한 팬에게 공개적으로 과하게 반응했다 라는 지적이 일었습니다. 공개되지 않도록 해당 팬에게 디엠을 보낸다거나 아니면 블락을 먹이는 등의 조용하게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팬의 댓글은 그 팬의 의도가 어땠건 상관없이 스토킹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괴롭힘이었습니다. 자신을 괴롭히는 사람에게까지 굳이 친절하게 대응했어야 할까요? 이런 괴롭힘에 대해서 하연수 배우가 보인 대응은 적절했다고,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상대방의 잘못과 자신이 느낀 불쾌함을 명확하게 짚은 적절한 대응이었죠. 연예인이라는 이유로 하연수 배우가 굳이 그 고통을 감내할 필요는 없습니다. 또 하연수 배우는 지난 이천십육 년 칠월 십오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스위스 화가 지기스문트 리히니의 작품 사진을 올렸습니다. 화가의 이름을 함께 태그해서 말이죠. 이 사진에 한 팬이 댓글을 달고 하 배우에게 실례지만 사진 가운데 작품이 뭔지 알고픈데 방법 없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하연수 배우는 작가의 이름을 태그해뒀다면서 방법은 당연히 도록을 구매하시거나 구글링인데 구글링하실 용의가 없어 보이셔서 답변드립니다. 라며 작품을 알려줬습니다. 이 댓글을 본 팬들은 하연수 배우가 팬을 무시하고 비꼬았다고 비판했습니다. 논란이 이어지자 결국 하 배우는 신중하지 못한 답변을 하게 돼 상처받으셨을 팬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사죄의 말씀을 드린다 라며 자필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해당 팬의 질문은 내가 궁금하긴 한데 굳이 내가 찾아볼 생각은 없어. 그러니까 네가 나한테 좀 알려줄래? 라는 의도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연수 배우의 태도 논란은 사실 하연수 배우가 연예인이라는 데서 기인합니다. 대중의 관심이 있어야 생존할 수 있는 직업이기에 대중에게 항상 친절하고 상냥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기준이 성별에 따라서 다르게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남성인 이 유아인 배우는 온라인상에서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거침없이 하는 것으로 유명하죠. 정치적 사안이나 사회적인 이슈, 아니면 일상에서의 일까지 가감없이 이야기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유아인 배우는 지난 이천십사 년 삼월 가만히 있으니 가만히로 보는 듯 싶어 따숩게 가만히 코스프레로 가만히 좀 있을까 했더니 똥들이 똥들이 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보다 앞서 이천십일 년에는 한 네티즌에게 디엠으로 쌍욕을 보냈으니 좀 확인하렴 이라며 반말로 트윗을 날리기도 했습니다. 물론 당시에도 적절치 못하다 이런 비판이 있기는 했죠. 그런데 하연수 배우처럼 논란이 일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사이다, 시원하다 라면서 유아인 배우의 말을 공유하는 사람들이 많았죠. 김의성 배우도 지난 이천십사 년 유월 김무성 당시 새누리당 대표를 향해 거지새끼라는 욕설 트윗을 날린 바 있습니다. 그런데 김의성 배우를 향해서도 비난이 쏟아지지 않았죠. 물론 이 세 명의 이야기를 동일선상에서 이야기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남성 배우들이 하연수 배우처럼 대응했다면 비난이 일었을까 하는 의문이 들긴 합니다. 이천십육 년 팔월 김의성 배우는 앞서 언급했던 하연수 배우의 지기스문트 리기니 댓글 논란에 대해 하연수 씨가 한 얘기를 중년 남자 배우가 했어도 저리 반응했을까? 라는 트윗을 남겼습니다. 여성이든 남성이든 대중의 사랑으로 먹고 산다는 것은 똑같은데 여성 연예인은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욕설을 쓰지 않고 명확하게 이야기해도 태도 논란이 일어나는 반면 남성 연예인은 직접적으로 욕설을 써도 반말을 해도 전혀 태도 논란이 일지 않는다는 것을 보면 에스엔에스 태도 논란이 여성 혐오의 맥락이 흐르고 있다는 느낌은 지울 수가 없습니다. 김의성 배우가 했던 말처럼 남성이 같은 말을 했어도 이렇게 논란이 됐을까요? 오히려 시원하다며 해당 댓글을 단 사람이 문제라는 지적이 일지 않았을까요? 이 같은 논란이 여성 연예인에게만 반복된다는 건 우리 사회에 여전히 여성 혐오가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일입니다.